안녕하세요. 정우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고조선 부분과 관련해서 단군 조선과 일제의 일선 동조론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일선 동조론의 어떤 그 정체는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일본 고대 중요한 민족 중에 하나인 야마토 민족, 큰 대자 화할화자로 쓰는 대화민족과 한반도에 살고 있었던 한민족이 하나의 조상에서 이렇게 이제 설명될 수 있다는 그런 그 논리적인 담론입니다. 흔히 동조 동근론이라고도 그렇게 불리는 것이죠. 전해들의 비유를 따르자면 일본은 형이고 조선은 아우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일본은 아버지고 조선은 아들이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인의 역사 문화를 깔아뭉개려는 식민 사관의 어떤 논리적인 꼼수고 얼굴이라고 할 수 있죠. 더욱 안타까운 일은 당시에 <clears throat> 국내에서 한다는 식민 사학자들이 전해들의 주장을 답습해서 앵무새처럼 끼어들어서 흉내를 내거나 한술 더 떠서 뭔가 강조했던 그런 상황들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19세기 유럽의 독일의 레오날드 랑케라고 하는 그런 사학자가 실증 사학이라고 하는 역사 연구 방법론을 주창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역사 연구 방법론이 일본으로 들어오면서 호시노 히사시라고 하는 그런 실증 사학을 악용해서 일선 동조론을 내세우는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1890년에 호시노는 실증주의적 관점에서 일본의 천황가의 어떤 조상이 선조가 한반도로부터 일본으로 건너온 신라 왕이라고 그렇게 풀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한의 김석형 선생 같은 경우는 그거 봐라. 그게 무슨 일선동조론에서 오히려 우리 한반도의 그런 어떤 역사 문화가 민족이 이동을 해서 일본으로 간 거 아니겠는가. 그런 또 반론을 펴기도 합니다. 전해들이 보는 관점에서 보면 7세기 중엽 660년에 백제가 망했지 않습니까? 그때 신라가 당나라의 군사를 끌어들여 가지고 나당 연합군으로 백제를 멸망시킨 겁니다. 백제와는 가장 가까운 하늘천자 지혜지자 덴지 천황이 통치하고 있을 무렵인데 호시노 히사시는 이러한 역사 사실에 대해서 너무나 통탄하는 분개 탄석이라고 하는 그런 참 발을 구르며 안타까워한다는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 논리와 해석에 따르면 그래서 1592년 임진 왜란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풍신수길이 총지휘를 해가지고 조선반도에 길을 내달라는 그런 핑계를 대가지고 결국은 수군과 육군이 1592년 4월 13일 그 무렵에 쳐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거는 말하자면 신라가 배신을 한 데 대한 하나의 그 갚음이고 하나의 어떤 보상이 아니겠느냐. 뭐 그렇게 또 이상한 논리를 앞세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언어문화 분야에서는 이런 일선동조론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근대 초기 들어서 일본의 조선어 연구자로서 널리 알려져 있었던 가나자와 쇼자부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지은 이란 양언어 동계론이라고 하는 그런 그 주장은 그 예를 들면 본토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이제 그 제주도보다 훨씬 남쪽에 있지 않습니까? 미군 기지가 있는 그 유구의 방언이나 일본의 방언이 같은 계통이고 같은 민족이다 라고 하는 것과 뭐 그렇게 다를 게 있느냐? 응? 같지 않느냐? 이게 이제 바로 이건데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일선 동조론이라고 하는 이 이제 금택장 삼랑 가나자와 자브로라고 하는 이 식민사학자의 일선 동조론을 이제 설명하는 그런 출전이기도 합니다. 이런 일선 동조론이 정치적인 하나의 이데올로기, 하나의 도구로서 이렇게 쓰이면서 식민지 통치를 합리화하는 것이죠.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그 한국과 당시 이제 조선, 일본과 조선의 한 그 언어도 같고 하나의 어떤 종족도 같은데, 더 나아가서 만주족이나 아니면 몽골족도 마찬가지고 더 나아가서 중국도 마찬가지 아니냐. 이게 바로 대동아 공영권이라고 하는 저들이 만주를 점령하고 중국을 침략하고 동남아를 침략했던 하나의 어떤 구실이고 하나의 명분이었습니다.
언어 계통론으로 보게 되면은 그 구스타프 람스테트의 동시 분열설로 보든 니콜라이 포페의 조기 분열설로 설명을 하든 간에 어느 쪽으로 보더라도 일본어와 한국어, 한국어와 일본어는 같은 계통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 오늘날까지의 정설입니다. 다만 아주 아주 오랜 오랜 옛날에 고아시아 시대에 고아시아족이 주로 생존해 살던 시베리아 그쪽에서부터 일찍부터 일본어가 거기서 분화해 나간 게 아니냐라고 하는 설을 또 설명하는 사람도 학자도 있기는 합니다. 또 이런 일선 동조론과 함께 역사 고고문학적으로 고고문화 연구하는 쪽에서 일선 동조론을 뒷받침하려는 그런 그 주장이 바로 임나 일본부설입니다. 임나 일본부설을 가장 그 밑받침하는 중요한 고고학적인 이론 중에 하나가 전방 후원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일본을 대표할 만한 그런 어떤 지도자, 응? 다이슨 응? 통치자의 어떤 그 능에서처럼 전방, 앞에는 모방전, 앞에는 네모가지고 또 뒤에는 후원, 뒤에는 이렇게 둥그렇게 돼서 마치 열쇠처럼 생긴 전방 후원분이 되는 무덤 양식이 일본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다. 그 한반도에는 없지 않냐. 그런데 경남의 그 고성의 송학동 1호 고분군이 전방 후원군이 나올 뿐더러 영산강 하류 지역에 여기저기 분포되어 있는 그런 전방 후원분이 그렇게 발굴 조사가 되고 있는 것이 1980년 들어서 강인구 교수에 의해서 최초로 그런 것이 문제가 제기가 된 것이죠. 그러나 학설의 흐름을 따르면 한반도의 남동부에 이런 둥그런, 왜 이제 왕릉이나 보통 사람의 무덤도 이제 둥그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제 반원형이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원형이죠. 반원형도 원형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반도의 그 남서부 원형이 한반도의 남동부에 있는 무덤 양식이었다면은 한반도의 남서부에 있었는 데는 대개는 이제 이렇게 네모가 지는 그런 방형으로 되어 있다. 이 방형과 원형이 합들어져 가지고 그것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정착된 무덤 양식이 전방 후원분으로 봐야 되지 않겠는가. 삼국유사 고조선에 관련해서 우리는 단군 왕검이 평양에다 도읍을 세우고 나라를 조선이라고 한 그 시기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언제입니까? 요나라 임금이, 요임금이 중국을 다스린 지 50년 되는 경인년이라는 것이죠. 경인년. 그러해서 우리 역사가 반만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다. 그렇게 얘기가 되는 것이죠. 삼국유사가 지은 지 80년 뒤에 단군 세기가 나와서 47분의 단군이 있었음이 됐고, 그 뒤에 2015년에는 중국의 그런 어떤 국무원의 발표에 따라서 요임금이 전설상의 인물이 아니야. 일본이 주장하는 그런 어떤 단군이 허구적인 인물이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같은 시기에 살던 요임금이 그가 통치하던 그의 어떤 성터가 나왔고 문자가 나왔고, 따라서 요임금은 전설상의 인물이 아니고 역사적인 인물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지 않습니까? 결론은 일선 동조론이라는 것은 저희들이 아전인수격으로 일본의 어떤 그 식민지 정책을 갖다가 합리화하려는 하나의 어떤 꼼수고 하나의 허구성 짙은 그런 논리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